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모여 감사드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 누리게 감사드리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또 듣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해주시고, 아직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오는 역사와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축복을 누리는 자, 나그네의 삶, 영원한 거룩한 삶, 순종의 삶, 사랑의 삶, 거듭남의 삶, 그 피로 덮어지고 부활의 삶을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베드로 전서 1장 13절에서부터 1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부터 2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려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끝까지 바라고 있으십시오. 순종하는 자녀로서 여러분은 전에 모르고 쫓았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여러분을 불러주신 그 거룩한 신분을 따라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 분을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으니 여러분은 나그네 삶을 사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여러분의 헛된 생활 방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그것은 은이나 금과 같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어린 양의 피와 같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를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미리 아셨고 이 마지막 때 여러분을 위하여 나타내셨습니다. 여러분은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시고 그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교회, 성경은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신약의 서신서들은 계속해서 교회를 계속 얘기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도 중심이 교회적인 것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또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고 또 원래 성령이 약속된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뽑아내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모임입니다. 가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그분에게 통치를 받는 사람들, 예수께 속한 사람들, 예수를 믿고 예수를 직접 따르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여서 하늘나라로 옮겨진 사람들, 머리가 예수가 되고 그 지체가 되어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사람들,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동정하며 성령으로 거듭나서 함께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공동으로 나누는 사람들, 이게 바로 교회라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을 가지고 성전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가심으로 이 교회를 잘못 표현한 겁니다. 그냥 교회당들은 이 건물들은 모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인과 장소일 뿐입니다. 실제적으로 교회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자들입니다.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께 속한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서 온전한 삶을 뒤집어 엎어놓은 오직 예수께 줄복되어진 사람들, 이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백성이 되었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려서, 본문에는 허리띠를 조여매고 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는 새번역에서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리라 그 말이지만은 좀 더 의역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받을 은혜를 끝까지 바라고 있으십시오. 다시 오실 예수님, 1장 3절에서부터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봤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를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보이셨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보지 않고 믿음으로 모든 사람의 하늘에 간직되어 있는 그 유산을 지금 받아 있고, 우리의 구원이 또한 하늘에 간직되어 있음을 보았습니다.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고 씻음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복을 함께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이 편지의 대상인 지금 터키 지역에 있는 아시아 또 북부 지역에 있는 이 사람들을, 이 예수 믿는 사람들, 형제 자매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나그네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나그네. 이 땅에 사는 것이 잠깐 사는 거다. 영원한 세상에서, 영원한 세상이 아니라 잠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있는 것이니 정신을 바짝 차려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건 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가심으로 처음 오실 걸 성경이 약속하시고 미리 약속하시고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됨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본대로 오겠다. 본인이 직접 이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는 겁니다. 다시 오실 때는 이 세상이 완전히 끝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가심으로 이미 심판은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항상 그래요. 마지막 때로 2000년이 흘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마지막 때로 하는 이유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이렇게 오시는 거를 더딘 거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더디어서 부활이 지나갔다, 거짓말이다, 그냥 이 땅이 좋다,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래 정신 바짝 차리고 준비하라. 그런데 우리가 받은 은혜 소망, 살아있는 소망, 부활의 소망, 영원한 천국의 소망, 구원의 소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이뤄놓은 그 하나님의 영광된 소망을 지키길 바랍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자녀로서 순종이라는 것은 무릎을 꿇고 위에서 말하는 것을 아래서 듣는다. 이 말이 원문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원문의 뜻입니다. 순종. 우리가 우리 종이다. 종인데 뭐를 순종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나 사이인 종의 관계이다. 세상의 종과 하나님의 종은 다른데, 세상의 종은 스스로 알아서 주인이 즐거운 것을 즐겁게 해주려고 행동하고 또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에서 예수 믿는 사람과의 종의 관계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는 것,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알려주고 사랑의 관계에서 초청을 하시고 부르셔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처음 창조 목적대로 이루어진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성령을 알고 그분이 어떤 존재이고 누구이시면서 나와 어떤 관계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완전히 회복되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겁니다.
전에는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 모르고 내가 내 주인도 모르고 영적인 세계가 있는지 모르고 바로 이상 통치자 마귀, 하나님을 반역한 자, 거짓말쟁이, 이 살인자, 진리가 없는 자, 아주 약삭빠른 자, 주일에 가스라이팅 같은 놈, 이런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내 욕구, 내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뭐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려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심판을 받아 죽은 나를 예수를 믿으며 살아난 자, 죽은 자와 산 자가 분명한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해서 부활함. 죽은 자와 산 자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내가 죽었다, 살았다. 그러면서 옛날처럼 살지 말아라. 옛사람으로 살지 말아라. 불러주신 그 거룩하신 분을 따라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찾아냈습니다. 찾아내서 뽑으셔서 나를 거룩하게 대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피로 덮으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좌 앞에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사랑의 사귐을 온전히 회복해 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거룩하지 않는 옛사람, 예수의 피로 덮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나, 덮어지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덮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된 이 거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과 아버지가 알려주는 대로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 성령을 그대로 따르는 삶, 바로 모든 행실이 거룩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 예하는 삶입니다. 스스로가 거룩해질 수는 없습니다. 종교는 스스로 돌을 닦아서 스스로 거룩하고 스스로 자기의 것을 만들어내라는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함을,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아들을 통해서 그 거룩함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신 것이지 내 스스로가 거룩할 수 없. 또 예수 믿고 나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인격대 관계에 있음으로 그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고 순종함으로 거룩할 수, 예수님께 붙어 있음으로 거룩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레위기 19장 2절, 또 11장 44절, 10장 7절 이렇게 내용 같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거를 하나님의 명령인데 이 하나님 안에서만 거룩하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거룩해지려고 애를 써왔던 이 모습이 이제는 옛사람인 겁니다. 옛사람은 끝났고 오직 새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덮어줘서 새 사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각 사람 행위대로 심판하신 분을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으니 여러분은 나그네 삶을 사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권력의 두려움이 있고 돈의 두려움이 있고 건강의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어떤 것들은 근심 걱정에 쌓여 있었습니다. 항상 불안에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또 예수를 알고 성령을 삼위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내 모습 이대로를 판단하시는 하나님, 자, 내 육신과 영혼을 지옥에 던져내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사람을 죽일 그 사람을, 내 육신을 죽일 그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내 몸과 영혼을 죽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공포가 아니라 바로 경외하는 거라. 경외. 하나님을 거룩하게 대하는 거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 그래서 나그네 삶이다. 한동안 하나님을 경외해라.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지식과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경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경외할 수 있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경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판단하십니다. 남자나 여자나 흑인이나 백인이나 황인이나 또 가난한 자나 부자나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이런 것으로 장애를 갖고 있거나 학식이 부족하거나 뭐 이런 걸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오직 행위대로, 돈을 많이 헌금하는 사람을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가 그 안에 있어서 하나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그대로 행하는 자, 바로 이 행하는 자입니다. 이걸 판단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여러분의 헛된 생활 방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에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나와 여러분과 동일하게 이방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 이방인입니다. 이 사람들, 여러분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헛된 생활 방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몰랐으므로 조상으로부터 헛된 것들을 받아왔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는 헛된 것, 그리고 이 세상은 헛된 것들을 계속 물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해방이 될 것이 아니라 이미 되어버렸다. 이미 자유를 얻었다. 옛 생활 방식은 속박이 되고 휘어잡는 것인데, 이제는 온전히 생활 방식에서 그러한 생활 방식에서 해방이 되어버렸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그것은 은이나 금과 같은 썩어질 된 것으로 아니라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어린 양의 피와 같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되었습니다. 보배로운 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보배로운 피, 뭐 찬양 같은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네, 여기서 귀한 보배로운, 이 귀한 보배로운 이 단어와 피 단어가 조합된 건 여기 한 구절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귀한, 아주 하나님의 아들의 귀한 이 보배로운 피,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이 우리를 속죄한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죽으신 어린 양, 이 피가 정말 존귀하고 보배롭고 귀한 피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썩어 없어질 금이나 은으로 덮어진 것이 아니라, 포장된 것이 아니라 금이 없고 티가 없는 어린 양의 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귀한 피로 거룩하게 되었고 흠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자입니다. 완전히 해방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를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미리 아셨고 이 마지막 때 여러분을 위하여 나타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 우리 이 땅에 이 우주가 만들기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알았고 하나 있었고 함께 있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이거를 베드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그냥 사람을 살려내서 그리스도가 되게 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리스도는 왕이라고 그랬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왕과 예언자, 제사장에서 기름을 부었을 때 바로 이 메시아, 이스라엘 진짜 왕, 그리고 이 세상의 진짜 왕, 이 온 우주의 진짜 왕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진짜 사람, 나사렛에서 살아온 이 사람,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하나님께 나왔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를 하나님께 아버지께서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함께하고 계셨다. 전인격으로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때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언되었던 것, 마지막 때, 지금 이 마지막 때가 쭉 흘러온다고 그랬죠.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였습니다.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심으로 죽음을 패하시고 썩지 않음과 생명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직접 눈에 보인 이 놀라운 은혜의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미리 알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모든 사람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앞으로 불러주시고 예수를 믿게 해주셨는데 바로 그 은혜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나는 곧 오직 하나의 길이고 나만이 진리이고 나만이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 오직 예수를 통하지 않고 아버지의 갈 자는, 앞으로 갈 자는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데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이거는 거짓말이고 하나님 막연하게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하고 실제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바로 그가 나사렛 예수요 이 땅 역사 속에 살아 있었고 역사 속에 존재하셨고 그리고 역사 속에서 죽으시고 역사 속에서 부활한 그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진짜 왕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시고 그에게 영광을 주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의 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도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요. 영광은 뭐래? 바로 얼굴인데 빛인데 그 존재를 드러낼 수 있는 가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대 모든 사람이 예수를 보게 하고 예수가 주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는 주고 그 앞에 모두 무릎을 꿇게 하신 바로 하나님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믿음과 소망이 있게 된 거고, 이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겁니다. 막연한, 아주 막연한 그냥 천국이라는 이승보다는 저승이 나은 극락이나 뭐 좋은 곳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우리가 믿음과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다 가심으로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는 부활을 오직 이 땅에 유일무이한 다시 태어난 온전한 새 피조물, 이 새 사람으로 만든 이 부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래서 진짜 믿음, 1대1 막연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소망, 소망은 영원한 부활의 산 소망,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변화될 그 살아있는 소망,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 있는 소망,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이미 하나님 나라에 옮겨놓은 그 사실, 그 구원의 소망을 우리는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누구를 향해 있다고요? 하나님을 향해서. 단순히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의 스스로의 믿음, 뭐 스스로의 어떤 확신 이런 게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이라는 내가 천국 갈 수 있다. 나는 교회당 생활에 올 때 내 엄마 아버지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봉사했기 때문에 갈 수 있다. 이건 아닙니다. 이건 틀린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표상으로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의 표상으로 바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보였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통해서 보여진 거고 믿게 된 겁니다. 이거는 막연한 건 교리도 아니고 막연한 교리 학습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이거는 성경을 외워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이 성경 그대로 사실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시고 그분이 내 주인 되심을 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 사실이고 이 안에 살아계신 예수가 주인님이 되시는 거고 이 예수가 왕이 되시는 거고 그리스도가 되시는 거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사렛 예수, 바로 2000년 전에 역사 속에 실제하신 그 예수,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갔다 오시던 그 예수, 그 예수님을 알고 믿음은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진짜로 1대1의 대상, 그 바로 실체이고 존재이고 바로 거룩하시고 영원하시고 부활이요 생명 되신 십자가에 죽으셔서 거룩하게 만들어주신 어린 양을 말미암아 예수를 믿고 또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소망은 오직 대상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스스로 만들어낸 것 아닙니다. 내 스스로 만들어온 기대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 알려주신, 성령이 보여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 그분의 영원한 부활, 그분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믿음과 소망, 사랑, 그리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부활, 소망을 가지길 축복합니다.